저기요. 양띵님 아니세요?
아, 네, 맞아요.
어쩐 일로 오셨어요?
저 오늘 콘텐츠코리아랩 구경 왔거든요. 여러분들도 같이 보실래요? 안녕하세요, 양띵입니다. 오늘은 콘텐츠코리아랩 구경을 할 건데요. 이 콘텐츠코리아랩 어떤 곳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많은 크리에이터 꿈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이런저런 컨텐츠를 자유롭게 만들 수 있는 창작 공간. 네, 바로 우리 나라가 만들어준 <laughs> 여러분들 누구나 이용하실 수 있는 곳인데요. 저와 함께 하나씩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구경시켜드릴 곳은요, 컨퍼런스 룸인데요. 여기에 많은 분들이 앉아서 열리는 행사를 구경하는 그런 곳이에요. 딱 느낌이 오죠? 오늘도 뮤직 크리에이터 데이가 있는 날입니다. 오늘 저도 강연이 있는데요. 바로 여기에 양띵 보이시죠? 저도 오늘 하나 <laughs> 쫙 저 뒤에도 자유로운 분위기로 앉아서 진행을 합니다.
그동안 뭐 오랜 기간 동안 준비를 해서 어두운데 어떻게 조명을 켜드릴까요?
아, 그럼 좋죠. <laughs> 자, 어두워가지고 조명을 또 켜주신다는데 조명도 이렇게 예쁘게. 자, 그럼 다음 공간으로 가볼까요? 자, 여기는 아이디어 village예요. 아이디어 회의를 하는 그런 곳인데요. 네, 여기 앉아서 아이디어 회의도 하고 어떤 콘텐츠를 만들면 좋을까 얘기를 할 수 있는 자유로운 공간들이 꾸며져 있어요. 정말 좋죠. 정말 분위기가 아이디어가 쏙쏙 나올 것 같지 않나요? 여기는 아이디어를 막 생각하느라 머리가 아플 때 언제든 누워서, 아유, 이런 곳이 어디 있습니까? 카페인 줄 알았어요, 저 맨 처음에. 카페도 이렇게 안 돼 있는데. 이런 비밀의 공간이? 마인크래프트 아닙니까? <laughs> 여기는 여기 오신 분들이 방명록처럼 메시지를 남기는 건가 봐요. 자, 이곳은 카카오 상생센터인데요. 이 공간은 아직 완성이 안 됐는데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네요. 자, 다음 공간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14층으로 올라가서 또 다른, 정말 지금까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진짜 창작 공간이 어떤 곳인지 네, 보는 곳은 바로 14층, 15층에 숨어 있답니다. 자, 14층에 도착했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와 보시겠어요? 자, 여기는 바로 음향 편집실 1입니다. 음향, 말 그대로 음향을 편집할 수 있는 곳인데 컴퓨터 사양이 막 꽂아, 막 우리 개그로 이런 말 하잖아요. 네 컴퓨터 동사무소 컴퓨터냐. 여긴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과 보이시죠? 사과.
여기는 바로 또 영상 편집실이에요. 여기는 영상 편집. 우감독이 좋아요. 이곳에서 다 같이 영상 편집하고 어떤 식으로 편집할지 얘기해서 앉아있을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있고, 여기에도 애플이. 여름에 더울까봐 걱정하시지 마세요, 여러분. 여기 바로. 또 다른 공간도 있어요. 다음은 녹음 조정실이에요. 녹음 조정실, 바로 녹음실이죠, 녹음실. 여기서 음악을 하고 싶으신 분들, 음악에 꿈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 전문적인 장비들로 이렇게 녹음도 하고 노래도 만들고 음악도 만들고 뮤직도 만들고 다 똑같은 말이에요. 방음이 정말 잘 되어 있는 느낌이 쏙쏙. 저도 여기서 한번 움츠렸던 <laughs> 제 노래. 자, 여기는 바로 피칭 박스인데요.
잠겨 있는데요?
지금 잠겨 있는 것 같은데 열어달라고 부탁을 해서 좀 이따가 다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여기는 분장실인데요.
아, 그래요?
오, 그래서 분장. 저는 변장. <laughs> 조명 켜는 게 없나 보네. 우감독이다, 우감독. 우감독 지금 뭐 자동차 몰아요? 자동차 몰아요? 나옵시다. 여기거든요.
아, 예. 문 열어드리겠습니다.
근데 아까 전에 그 조명 켜주신 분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된 것도 인연인데 한번 본인 소개를.
아, 예. 저는 한국콘텐츠진흥원의 그 콘텐츠코리아랩을 담당하고 있는 김영수라고 합니다. 언제든지 랩에 오시거든 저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대빵분이에요, 대빵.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오늘 소개할 상품은요, 바로 이 콘텐츠코리아랩 양띵의 손때가 묻은 콘텐츠 코리아의 소개서인데요. 예? 돈 줘서라도 안 받는다고요? <laughs> 개똥짓 한번 해봤고요. 자, 이곳은 바로 그림 스튜디오예요. 어? 제 라이벌! 이거 그렇게 인기가 많아? 제 라이벌.
와.
다양한 그래픽을 활용해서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울리네요? 아! 안녕하세요. 콘텐츠 코리아랩 홍보대사 양띵입니다. 저희 양띵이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웃기네요. 다음으로 이동하죠. 이곳은 바로 오픈 스튜디오예요. 말 그대로 오픈의 스튜디오. 여기는 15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연결된 계단이에요. 하지만 여기를 봐야 되기 때문에 좀 이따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세트 스튜디오고요.
방송국에서나 볼만한 곳이 직접 방금. 우와, 여기는 세트 스튜디오예요. 정말 소름이 끼치네요. 이 정도로 좋은 줄은 몰랐거든요. 지금 이 순간 <laughs> 마법처럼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다음 공간으로 <laughs> 갑시다. 15층으로. 어머, 어딜 찍으시는 거예요? <laughs> 이곳은 바로 lecture room입니다.
Okay, let's.
자, 여기는 바로 강연을 막 듣고 하는 그런 공간.
예.
오, 소강의실에서 대강의실이 되는.
예, 변신.
근데 아까 그분 아니에요?
세 번째 출연.
<laughs> 자, 바로 이 옆에는 라운지가 있어요. 오신 분들이 이렇게 쓰셨네. 자판기도 설치되어 있는 라운지. 여기에는 커피, 카페 같은? 아직 이렇게 완성이 다 된 것 같진 않아요. 여기는 스마트 오피스. 아쉽게도 아직 미완성이라고 합니다. 어떤 공간이 될지는 여러분들이 오실 때쯤 완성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콘텐츠코리아랩 구경했는데 어떻게 재밌으셨나요? 네, 실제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콘텐츠코리아랩을 검색하셔서 자세한 거는 아마 홈페이지에 나와 있을 거예요. 네, 지금까지 저는 콘텐츠코리아랩의 귀요미를 담당 <laughs> 장난이고요. 네, 크리에이터 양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